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피디 김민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극한의 당일 자동매매 성과검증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과검증에 앞서서 어, 요즘에 원달러 환율이 큰 문제죠. 어, 장중에 천사백팔십 원까지 갔는데 밤에 야간에 천사백칠십 원 오십 전으로 끝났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이십육 시는 뭐죠? 이십사 시 다음에 두 시간이 플러스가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코스피, 어, 이십삼 포인트, 어, 그나마 들 빠져가지고, 어, 다시 올라왔죠. 이천사백사 포인트 일 점 일 퍼센트 빠졌습니다. 코스닥, 아, 칠백을 무너뜨리고 육백육십오 포인트, 아, 구 점 육칠 퍼센트 빠져서 마이너스 일 점 사삼으로 해서, 아, 전반적으로, 어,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금요일날 외국인, 기관, 아, 다, 어, 선선물, 아, 현물에서 다 매도 처리하면서, 아, 장이 극도로 부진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월요일에는 어떻게 될까요? 월요일에 관련된 내용들은, 아, 특별한, 아, 내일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검색기별, 어, 당일 성과 매매, 아, 현황판 같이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날은 요 세 개 검색기죠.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 스마트 단타 사 번 검색기, 월간 통통, 아, 삼 번 검색기에서 세 개 검색기인데, 자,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는, 어, 십팔월, 아, 여름 팔월 이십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십만 원, 플러스 사십사, 플러스 만 원, 마이너스 삼십일만 원, 플러스 육만 원, 플러스 팔십육만 원, 플러스 이십이만 원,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는 이거 마이너스를 붙이고 있죠. 마이너스 플러스 천 원, 플러스 만 칠천 원, 마이너스 이십오만 원, 마이너스 육만 원, 플러스 십일만 원, 플러스 오늘은 이만 오천 원, 아, 십삼 전 사승 구 패입니다. 그 다음에, 어, 스마트 단타 사 번 검색기는 마이너스 이십육만 원, 마이너스 이십칠만 원, 마이너스 팔만 원, 플러스 삼만 원, 플러스 사십사만 원, 플러스 이십삼만 원, 그 다음에 플러스 삼만 원, 마이너스 이만 원, 플러스 삼만 원, 마이너스 이십팔만 원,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삼만 원, 마이너스 삼십칠만 원, 마이너스 칠만 원, 그 다음에 이번에 오늘은 금요일은 마이너스 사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 월간 통통 단타 검색기는, 어, 최근에 스마트 단타 검색기 오 번 검색기를, 어, 대체한 검색기였는데, 어, 첫날 육만 팔천 원 플러스 했다가 거-, 어, 십이월 십일 날 거래 없었고 십일 날도 거래 없었고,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일 날은 마이너스 사만 원, 십이월 이십칠일에도, 어, 마찬가지로 거래가 거의 없었습니다. 장이 안 좋을 때는 검색기가 정보를 검출하지 않는 검색기인 것 같습니다.
네, 검색기별로 어, 어떤 종목이 거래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스마트 단타 일 번 검색기 여기서 어, 거래된 거죠. 첫 번째 검색기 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종목은 아, 티플렉스입니다. 티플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플렉스 여기 매수, 매도 다 표시가 돼 있죠. 매수는 어, 아홉 시에 매수해서 그 다음 매도는 아홉 시 십이 초 아, 해가지고 아, 손실 처리됐습니다. 손실. 손실 처리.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 어, 텔레칩스입니다. 텔레칩스 매수 아홉 시 이 분, 아홉 시 십이 분 매도 했지만 손실 처리. 자, 세 번째 종목, 세 번째 종목 아, 오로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 매수 아홉 시 십육 분 매도 아홉 시 삼십사 분 손절 처리해가지고 아, 마이너스 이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종목은 경남스틸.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스틸. 경남스틸 요것도 마찬가지로 일 분 분 같이 붙어있네요. 아홉 시 오십일 분에 매수해가지고 아홉 시 오십일 분 오십칠 초, 어, 약 십육 초 만에 매도했는데 마이너스 이 점 이팔 퍼센트 손실입니다. 그 다음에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점 이팔 퍼센트, 여기 안 찍히죠? 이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매수 아홉 시 삼십오 분 매수, 아홉 시 오십이 분 매도, 아, 비에이치아이 마이너스 이 점 이팔 퍼센트. 그 다음에 흥국화재, 예, 흥국화재도, 어, 손절 처리됐죠. 어, 마이너스 이 점 이일 퍼센트 이거 보겠습니다. 어, 매수 아홉 시 오십칠 분, 그 다음에 너무 이게 있네요. 여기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매수 아홉 시 오십칠 분 오십삼 초, 그 다음에 요 안 보이니까 여기 육 초 만에 오십구, 오십구 분, 어, 오십구 초, 오십칠 분 오십구 초니까 약 삼, 어, 육 초 만에, 어, 매 손절 처리했는데 안타깝게 그 다음 봉부터 올라가기 시작해가지고 최고 삼천칠백칠십오 원까지, 에, 올라갔습니다. 안타깝게 열 시 십육 분에. 에, 그래서, 어, 흥국화재는 오, 이게 한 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는데 오히려, 어, 손절 처리하고 말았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이빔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빔 테크놀로지 플러스 육 점 삼팔 퍼센트인데 지우고 아이빔 테크놀로지 매수 아홉 시 삼십육 분 매수, 아홉, 열 시 이십이 분 매도해서 육 점 삼팔 퍼센트 수익을 챙겼습니다. 오래간만에. 그러나, 아, 그 이후에 더 올라가서 사천구백이십오 원까지 열 시 삼십 분에 올랐는데, 아, 요걸 따지니까 매입가 여기 아이빔 테크놀로지 사천이백육십오 원 매입가 대비 따지니까 십이 점 팔오, 아, 십오 점, 십오 점 사칠 퍼센트인데, 아, 구 퍼센트를 못 챙겼습니다. 어쩔 수 없죠. 자, 그 다음에 디아이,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칠구 퍼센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이도 이렇게 보고요. 매수 열 시 사, 열 시 팔 분, 그 다음 열 시 삼십칠 분, 어, 매도해가지고 오 점 칠구 퍼센트, 어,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또 꾸준히 받치고 있다가 막판에 세 시 칠 분에 만 사천삼백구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디아이 요 만, 만 삼천오십 원, 어, 매입가 대비로 따져볼 때는 약 십 점 이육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어, 최종 수익인데, 어, 오 점 칠구 퍼센트 뭐 양호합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우리넷, 요것도, 어, 칠 점 육오 퍼센트, 어, 수익을, 어, 챙겼습니다. 여기 매수 시간 보고요. 매수 언제죠? 어, 아홉 시 일 분 매수, 열 시 사십오 분 매도, 자동 매수, 자동 매도. 예, 그 다음에 칠 점 육오 퍼센트 수익은 잘 챙겼으나, 여기 매수 이후에 수익은 잘 챙겼는데 다시 또 눌림 주다가 한 시 십사 분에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예, 갔기 때문에 매입가 대비 우리넷 같은 경우는 십구 퍼센트, 십구 점 이일 퍼센트, 정확하게는 십구 점 이일 퍼센트나 어쩔 수 없죠. 뭐 십이 퍼센트 도망갔습니다. 이것도 여기서도 도-, 구 퍼센트 도망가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신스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스틸, 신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 매수 이후에 아홉 시 십팔 분 매수, 그 다음에 열한 시 이 분 매도, 아, 그 다음에 수익 없이 그냥 손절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티에프, 티에프이, 티에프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몇 시죠? 열 시 이 분 매수, 그 다음에 여기 열한 시 삼 분, 어, 매도, 어, 한 시간 만에, 어, 손절 처리했는데, 요 티에프이, 어, 매수 후에 물론 올라갔지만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여기 손절 처리하고 그 다음에 그 손절 가격에서 그냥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엑셀, 엑셈, 엑셈, 아, 요거 엑셈하고 링크 제네시스는 두 종목 다 강제 매도, 수익 손실 없이 그냥, 어, 종가에, 어, 종가에 다 청산시키는 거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엑셈 지우고요. 엑셈 매수 이후에 매수 이, 어휴, 매수 이후에 좀 올랐으나 천구백삼십이 원까지 매도, 매입가 대비 올랐으나 목표 수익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하락을 해서 매도하고 추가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자, 링크 제네시스 어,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링크 제네시스 여기도 어, 큰 시세 없이 매수 이후에 여기 매도 처리했고, 매도한 이후에 그 큰 시세 없이 그냥 흘러내렸습니다. 마지막까지 두 종목에서 최종적으로 이만 오천구백육십칠 원 수익으로 챙겼습니다. 아, 승패 기준으로 해서 패가 훨씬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승이 작은 승으로 인해서 큰 수익을 챙겼기 때문에 아, 손실을 줄이고 플러스로 돌아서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피디 김민재였습니다.